여러분들 실패하는 사람들한테는요, 거의 대부분 공통점이 있습니다. 이게 정말 여러분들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. 그 친구들을 보면 언제나 지금 시작하지 뭐 않아요. 여러분들 제 뭐 공부법 이야기를 듣고, 아, 이대로 하면 성적 오르겠구나 생각한 다음에, 그래 다음부터 정말 열심히 해야지. 그리고 유머 게시판 보던 거 계속 보고, 뭐 게임 하던 거 계속하고, 다음부터 열심히 해야지. 아, 성태형 저 고삼인데 어, 재수부터는 정말 열심히 할 거예요. 진짜 지켜봐 주세요. 아니 무슨 재수생 되면 뭐가 달라집니까? 재수하면 무슨 수능시험장에 뭐 어벤져스라도 출동해요? 똑같아요. 여러분 미룬다고 달라지는 게 없습니다. 왜 그렇게 실패하는 사람들이 생기나요? 그 친구들 뭐 부족하지 않아요. 다 알고 있습니다. 공부해야 되는 것도 알고 열심히 해야겠다는 마음도 있어요. 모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근데 어떤 식이냐? 삼월 달부터는 진짜 열심히 해야지. 삼월 되면 안 해요. 여름방학 때부터는 하루하루 알차게 보내야지. 그때 간다고 달라집니까? 그때 가도 안 해요. 그러면 디 백 일, 백 일 남겨놓고부터는 진짜 내가 목숨 걸고 열심히 해야지. 목숨 안 건다고요. 그렇게 뭐 수능 한 달 전 되고 한 주 전 되고 그렇게 시험 준비 안 된 상태로 보고 망치고 울면서 부모님한테 뭐 재수하겠다고 말씀드리고, 재수하고 난 다음에 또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또 실패하고 또 삼수하고, 다 이런 식입니다. 거의 다 똑같아요. 여러분들 공부뿐만이 아니죠. 담배를 새해부터 끊어야죠. 그쵸? 여러분들 끊어야 될 거 아닙니까? 끊어야죠. 방금 네 한 소리 들린 것 같아요. 근데 왜 늘 새해부터 끊죠? 일월 일일 되면 여러분들 무슨 니코틴, 타르, 일산화탄소가 몸에서 막 뭐 샘솟듯이 막 솟구쳐 오릅니까? 아니요. 그때 간다고 달라지지 않아요. 나중에 성공하면 효도해야지. 여러분들 성공이 뭡니까? 아니 지금도 안 하는데 그때 간다고 뭐 하겠어요? 여러분들 합격이랑 불합격 그 결정이 나잖아요. 그게 언제 결정되는지 아세요? 똑같은데 합격자 발표하는 날 아니에요. 시험 보는 날일까요? 아닙니다. 뭐 면접 보는 날? 아니에요. 여러분들 시험 보는 날은 말 그대로 그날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 확인만 하는 거예요. 그날 결정되지 않냐고요. 그럼 언제 결정되냐? 바로 지금이라고요. 지금. 지금 여러분 뭐 하고 있나요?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 지금 공부한 거 가지고 시험장에 가서 그걸로 이제 시험 치르는 겁니다. 지금 결정된다니까요. 여러분 미래라는 거는 뭐 정말 대단한 게 아니에요. 지금 이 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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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짧은 순간들이 모여가지고 여러분들 미래가 되는 거라니까요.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. 과거는 여러분들 이미 지나서 어떻게 할 도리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뭐 할 수 없어요. 미래? 아직 오지도 않았어요. 못 건드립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 뭐 하냐가 제일 중요합니다. 딴 거 다 필요 없고 지금 이 순간 뭐 하고 있습니까? 물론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말하고 이 영상까지 이렇게 여러분들 멘토링 강의 보여드리는데 이거 보고도 안 하시는 분 <laughs> 아쉽지만 있을 거라는 거 알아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최소한 지금 이 순간만큼은 불합격이란 뜻이에요. 슬프게도. 당장 시작해야겠다?
성태형 열 시 삼십팔 분인데요. 진짜 열한 시부터 시작할게요. 여러분 정각이 되면 막 집중력과 암기력이 갑자기 없던 게 막 생깁니까? 아니요, 달라지지 않아요. 게다가 여러분 열한 시 되면 뭡니까? 열한 시 되면 여러분 충격적인 사실 뭔지 아세요? 열한 시 되면 그것이 알고 싶다 시작할 시간이라고요. 무시무시하다니까요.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세요. 여러분들 흔히 하는 말로 닥공, 닥치고 시작하는 겁니다. 닥치고 뭐 딴 거 없어. 일단 시작하세요. 일단. 맨날 공부법만 파고 공부법 뭐 허구한 날 그거 파봤자 일단 시작하지 못하니까 여러분들 달라지지 않잖아요. 이젠 시작할 때입니다. 지금 뭐 공신닷컴이 그만 보세요. 공신 카페 그거 나오세요. 컴퓨터 끄란 말이에요. 지금 끄시라고요. 지금 특히 남학생들 지금 컴퓨터 이거 보시면서 한쪽으로는 어떤 프로그램이 돌고 있죠. 맞습니다. 지금 다운받고 있는 그 야동 끄시라고요. 다운받으려면 아직 한참 남았고요. 바로 이 영상을 보고도 시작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반대로 이걸 보시고 이제부터 시작하신다면 여러분들 미래는 분명히 달라질 겁니다. 제가 여러분들 믿어도 되겠죠? 요즘 여러분들 공신으로 만나야 되잖아요. 자, 지금입니다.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제가 부탁드립니다.